팔과 이 차시입니다. 제목 듣겠습니다.
Who did Monet love to paint?
자, 분석합니다. 주어가 뭘까요? 모르겠으면 동사 찾으세요. 여기 있죠. 그럼 앞에 주어겠죠. 얘는 묻는 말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조동사 앞으로 나간 거죠. 자, 모네가 사랑했어요. 얘가 목적어죠. to부정사. 그리기를. 그런데 페인트에 목적어가 없죠. 누구를 그리기를 좋아했니? 원래는 whom이죠. Whom. 목적격이니까. 그런데 의문사로 앞으로 나갈 때 whom을 써도 되지만 그냥 who를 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whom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직역하면 누구를, 여기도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 명사구죠. 명사구. 원래 누구를이에요. 페인트 뒤에 목적어 있었어요. 누구를? 모네가 사랑했니? 뭘 사랑해요? 그림 그리기를. 다음 문장입니다.
Monet was a true family man.
자, 모네는 였습니다. 비동사 보어 있나요? 없나요? 없으면 일형식 있다, 존재하다. 있으면 명사나 형용사 보어. 보어 있죠? 명사 보어죠. 어떻게 알았어요? 이 명사 여기 이걸 보고도 알지만 앞에 관사가 있잖아요. 어, a나 the가 있으면 아, 나 뒤에 명사 나올 거야 이런 소리잖아요. 그렇죠? 자, 모네는 뭐였습니까? 한 true, 진정한 family man, 가족 남자. 가족 남자는 가정적인 사람이란 소리죠. 됐죠? 다음 문장입니다.
He enjoyed painting many things, but he loved to paint his family the most.
자, 그는 enjoy, enjoy ing 알죠? 나중에 한번 정리할게요. 그는 즐겼습니다. painting, 무엇을? 그리기를. 명사절이죠. 동명사 덩어리죠. 뭘 그려요? 많은 것들을. 하지만 등위 접속사 나왔어요. 하고 주어 동사니까 그냥 여기도 주어 동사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 거네요. 그럼 여기서 그쵸? 명사구를 닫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나 그는 loved, 사랑했습니다. 무엇을? to부정사 명사구. 그리기를. 누굴 그려요? His family. 그의 가족을. The most, 가장 최고로 라는 부사죠. 자, 해서 여기까지가 또 목적어.
그렇죠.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동명사 덩어리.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love니까 to부정사 덩어리. 자, 그는 즐겼습니다. 그리기를, 많은 것들을. 하지만 그는 사랑했습니다. 더 세네요. 그리는 것을 그의 가족을 가장, 가장 좋아했대요. 다음 문장입니다.
That's one of the reasons why his wife is often shown in many of his most famous paintings.
자, 그것이 that는 that is죠. 혹은 지금 시제가 과거니까 that was겠네요. 그것은 였습니다. 하나였습니다. 끝. 그럼 어떤 사람이 여러분한테 와서 야, 그건 하나였대. 그럼 야, 뭐, 뭐 중에 하나인데. 부연 설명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너덜너덜 붙습니다. 뭐 중에 하나, reasons. 예, 이유들 중에 하나였대. 그럼 또 뭐라 그랬어요? 어떤 이유? 그래서 여기 형용사절이 붙는 거죠. 형용사절. The reason why죠. 여러분 아시죠? 네. 왜 그의 부인이 is often shown, 종종 보여지는지, 어디서? In many of, 많은, 얘는 a lot of처럼 하나의 형용사 덩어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용사 덩어리, 빨간색, 많은 그의 가장 유명한 어디에 그림들 중에 전명이지요. 나머지는 전부 다 형용사 덩어리, 형용사, 형용사, 그쵸? 아, 얘는 예꿈이니까 부사고, 그쵸? 의미상 보시면 됩니다. 자리랑 의미상. 자, 요거 잠깐 살펴보시면요. 자, 여기 보세요. 이게 관계 부사절이거든요. 따라합니다. The time when, the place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다시 합니다. 다시 the time when, the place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아, 잠시 오류가 났어요. 화면이 사라졌었죠? 네. The time when이란 소리는 앞에 시간이 나오고 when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했었던 시간, 이렇게 형용사 절이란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 when, where, why, how는 자, 이거 선생님이랑 많이 했죠. Who, whom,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 차이가 뭐였어요? 윗줄은 명사. 이 단어 자체가 명사.
아랫줄은 이 단어 자체가 부사. 그럼 얘네들도 부사겠네요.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형용사절이니까 관계가 붙겠죠. 그런데 이 단어 자체가 when, where, why, how가 부사니까 관계 부사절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 생략할 수 있죠. 생략해도 뻔한가 안 뻔한가를 보시면 돼요. 생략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그래서 the reason why, 아, 형용사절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실 다 형용사절이에요. 자, 해석합니다. 그것이 한 가지였어. 한 가지였어. 자, 네, 다시 합니다. 글씨가 너무 굵어서 좀 얇게 했어요. 그것이 한 가지입니다. 뭐 중에? 이유들 중에. 그럼 야, 어떤 이유인데? 그래서 the reason why가 붙은 거예요. 이거 없어도, why 없어도 이게 형용사절인지 유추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요. 아, 명사야. 그런데 주어 동사 나왔어. 명사 뒤에 주어 동사면 형용사절이라 그랬죠. 그런데 이 안에서 명사 빈칸이 없어. 그러면 관계 대명사가 아니고 관계 부사겠네요. 근데 reason이니까 빤하네요. why겠네요. 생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유입니다. 왜 그의 부인이. 알겠죠? 그것이 하나입니다. 이유들 중에서 어떤 이유 형용사절. 왜 그의 부인이 종종 보여지는지. 이거를 이렇게 보어로 해도 되고 묶어서 수동태로 해도 된다 그랬어요. 어디서? 많은 그의 어, 어, 그의 유명한 그림들 중에서. 그런데 얘는 얘를 꾸미죠. 가장 유명한. 얘가 형용사였죠. 그러면 부사죠. 자리랑 수식만 보는 거예요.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했죠? 위에 뭐라 그랬어요? 그의 가족 그리기를 사랑했다 그랬죠. 가장. 그래서 모네의 그림에 부인이 와이프가 자주 등장한다. 자, 다음 문장입니다.
Another reason Monet may have painted his wife so often is that he did not have enough money to hire models to pose for his paintings.
자, 주어 뭘까요? Another reason이겠죠. 자, reason인데 명사죠. 주어니까. 어? 주어 동사가 또 있네. 아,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형용사절이구나. 형용사절이구나. 아까 했는데 어디까지? 자, 지금 명사가 있어요. 그런데 형용사절이 시작됐어요. 그럼 형용사절이니까 주어랑 동사가 있는데 얘는 형용사의 동사겠죠. 형용사절에. 그러니까 첫 번째 동사 건너뛰고 두 번째 동사를 찾아야 이 주어의 동사겠죠. 자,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자, 주어는 찾았고요. 갑니다. 띠띠띠띠띠. 아, 동사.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동사 어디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동사는 여기 있고요. 그렇죠? 두 번째 동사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이게 문장의 동사죠. 그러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절. 그러면 형용사절이니까 형용사절이에요. 형용사절이니까 일단 빨간색. 이 안에서 주어 동사가 있겠죠. 왜? 절이니까. 모네 동사 may have painted 목적어 his wife so often. 자, 어떤 또 다른 이유? 모네가 추측이에요. 그려왔을지도 모르는 이유. 그의 아내를 그렇게 자주, 시간 나타내죠? 부사 덩어리죠? 는 그 이유는 여러분 아까 했죠? The reason 뭐 날라갔을까요? 여기? 뭐 날라갔을까요? Why 날라갔겠죠? The reason why. 아까 했죠? 자, 이유는 that절입니다. That절, 명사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뼈대는 보세요. 이유는 입니다. That절, 주어가 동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that절 안에서 썼습니다. 주어, 그가 did not have, 갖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돈을. 뭐 할 돈, to hire, 고용할 돈, 모델들을. 왜? 모델이 뭐 하도록? 포즈, 포즈를 취하는 거죠. 자세를 취하는 거죠. 보통 가만히 있죠. 움직이면 못 그리죠. 자, 뭘 위해서? 그의 그림을 위해서 자세를 취해줄 모델 고용할 충분한 돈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난해서, 쉽게 말하면 가난해서 를 이렇게 어렵게 말했습니다. 다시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어떤 이유? 자, 모네가 그려왔던 이유. 누굴 그려요? 그의 아내를. 그렇게 자주 부사덩어리는 입니다. 뭡니까? 그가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돈을. 그쵸? 뭐 할 돈? To hire, 고용할 돈, 모델들을. 어떤 모델이 뭐 하도록? Pose, 자세를 취하도록. 뭘 위해서? 그의 그림을 위해서. 됐죠? 다음 문장입니다.
Monet's wife is featured in his painting Women in the Garden.
자, 모네의 부인은 is featured. 여러분, featuring, feature 이런 거 봤죠? 음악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F E A T 점 누 이렇게 돼 있죠. 원래 feature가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 노래는 이 사람이 불렀는데 featuring 누가 래퍼가 약간 특징을 넣어줬어. 이래서 featuring인 거예요. 그러면 자, 모네의 부인은 특징으로 되어진다. 그럼 뭐예요? 등장한다. 자, 어디에 등장해요? 그의 그림에. 자, 이게 글자체가 누워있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걸 이탤릭체라고 불러요. 이거는 작품의 이름, 책, 책의 이름, 아니면 어떤 음악의 이름, 그림의 이름 이렇게 할 때 이탤릭체를 씁니다. Women in the garden. 여자 복수형인데 woman 이러시면 안 돼요. Women이에요. Women. Women in the garden. 다시 들어볼까요? 맞나?
Monet's wife is featured in his painting Women in the Garden.
Women in the garden. 맞죠? 네. 그래서 아, 모네의 부인이 특징적으로 등장해요. 이 그림에. 다음 장입니다.
There are three female figures in the painting.
There are, there is 알죠? 있습니다. 세 명의 female 여자, 여기서는 등장인물, figure. In the painting, 그 그림에. 그, 그 그림, 그림은 뭘까요? Women in the garden이죠.
Interestingly, all of them are his wife, Camille Monet.
자, 흥미롭게도 all of, 모든 그들은 이, 자, 흥미롭게도 모든 그들은 그의 부인 이 사람이었습니다.
At that time, Monet was so poor that he had his wife pose as all three of the female figures.
At that time, 그 당시에 모네가 was 다음에 보어 찾으세요. 보어, poor죠, poor. 근데 여기 뭐가 걸려 있어요? 그 유명한 so that절. 너무나 poor해서 그 결과 주어 동사한다. 이런 얘기죠. 그 당시에 모네는 너무나 가난했어요. 그 결과 결, 아, 결과의 부사절이에요. 그 결과 그는 had 다음에 가졌어요. 그의 부인을 하는데 어 동사가 또 나오네. 이게 뭐지? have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끝인데 동사가 또 나오네. 근데 이 동작을 누가 해요? 목적어가 해요? 그럼 목적 보어입니다. 그리고 얘는 사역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사역동사 뭐 있었죠? make, have, let 에서 have입니다. 자, have를 조심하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나오고 끝내야 되는데 갑자기 동사 원형이 떡하니 나온다? 그러면 얘는 사역동사로 쓴 겁니다. 자, 너무나 가난해서 그 결과 그는 시켰어요. 만들었어요. 그의 아내가 목적보어 포즈를 취하도록. 자, 뭐로써? All, 모든 three of, 세 명의 여자 등장인물. 세 명의 여자 등장인물인데 전부 다 모네의 부인이었던 것입니다.
Why is Monet considered the first Impressionist?
자, 왜 모네는 묻는 말이죠. Is considered. 여겨집니까? 뭐로? 최초의 인상주의자, 인상주의 화가로 불리워질까요?
Monet's Impression, Sunrise is a painting of a view from his window.
자, 모네의 이거는 누워있죠? 작품 이름입니다. Impression Sunrise. Sunrise니까 해가 뜨는 거죠. 일출이죠. 근데 일출을 impression이에요. 그냥 일출을 그대로 묘사하는 게 아니고 일출의 감성, 일출의 느낌. 다음 장입니다.
He gave it that name because the goal was to create the feeling of a harbor instead of just painting all the shapes that he saw.
자, 그는 자, 그는 그는 누구예요? 모네죠. 주었습니다. 자, 그것을 사형식 아이오디오니까 그것에게네요. 그렇죠? 그는 주었습니다. 그것에게. 그것은 뭐예요? 요 작품이죠? 요 작품에게 that name, 그 이름을 주었어요. 어떤 이름? Impression Sunrise라는 이름을. 왜 그렇게 이름을 지었을까요? 주어가 동사기 때문에. The goal, 목표는 였어요. 투부정사 명사용법. 자, 뭐 하는 거였어요? Create, 창조하는 것이었어요. 느낌을 of a harbor. harbor는 항구죠. 항구의 느낌을 창조하는 거였어요. Instead of 대신에. 뭐 대신에? 단지 그리는 것 대신에. 전이니까 명이죠. 뭘 그려요? All the shapes. 모든 모양들을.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형용사절, 형용사절.
That he saw. 그가 보았던 모든 모양들을 그리는 것 대신에 있는 대로 그대로 묘사하는 것 대신에 자기가 받은 인상을 그린대요. 그래서 인상파 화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A critic who disliked the painting wrote an article, The Exhibition of the Impressionists, from which Impressionism got its name.
자, critic. Critic은 비평가죠. Critic하고 who 붙었으니까 형용사절 붙었네요. 어디서부터? 첫 번째 동사 지나고 두 번째 동사 wrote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형용사절. 자, 어떤 비평가입니까? dislike, 싫어했던, 그 그림을 싫어했던 한 비평가가 wrote, 썼습니다. An article, 어떤 기사를. 근데 그 기사의 제목이 따옴표죠. Exhibition of the Impressionists. 인상주의자들의 전시라는 제목의 글을 썼어요. 자, comma, from which, 그것으로부터, 그것이 뭐예요? 이 기사로부터, 로부터 인상주의가 얻었어요. 그것의 이름을. 그 전에는 인상주의, 뭐, 뭐 인상주의자 이런 용어조차가 없, 없던 거죠. 그런데 한 비평가가 이 글을 써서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고, 부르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죠. 다음 장입니다.
The article criticized his painting, saying it wasn't even as good as wallpaper.
자, 그 기사는 criticize, 비난했죠. 그의 그림을, 모네의 그림을. comma ing 뭐뭐 하면서, 말하면서. 뭘 말해요? 잘 보세요, 여기. 주어, 동사가 보이죠? 그럼 that 날라간 거예요. 자, 뭘 말하면서? 그것은, 그 모네의 그림은 wasn't, 뼈다귀만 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wasn't good, 좋지 않아. 앞엔, 그쵸. 얘는 그만큼이라 그랬죠? 앞에는 그만큼, 뒤는 만큼. 동등 비교하는 거예요. 자, 뭐만큼? Wallpaper, 벽지만큼, 그만큼 좋지 않아, 않을 정도야 라고 말했어요. 벽지보다도 못해, 이런 뜻이죠. 이렇게 혹평을 했죠.
Ironically, the term Impressionists quickly gained favor with the public, and was also accepted by the artists themselves.
자, ironical하게도 그 용어 인상주의자들이 quickly 빠르게 얻었어요. 뭘? 호의를 얻었어요. 인기를 얻었어요. 누구에게? With the public, 대중에게. 그리고 and was, 자, 여기 보세요. 등위접속사 나, 나오면 세모치고, 자, 이 번 봤는데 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럼 동사의 첫 번째 과거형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럼 주어는 뭡니까? 이거죠. 인상주의자들은 얻었고 인기를 대중에게, 그리고 also accepted, 받아들여졌어요. 누구에 의해서? 그 예술가들 자신들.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던 사람들도 그래, 나는 인상주의자야, 이렇게 자기들도 받아들였다고요. 그런 얘기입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Even music and literature began taking on features of Impressionism.
자, 이 번은 뭐뭐조차죠. 뭐조차? 음악과 문학조차 began, 시작하기 시작했, 시작했어요. 무엇을? Taking. Take는 원래 잡다, 취하다, 가지다 이런 뜻이죠. 자, take on까지 그냥 갖다라고 일단 알아두세요. 자, 갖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특징들과, 그쵸? 특징들을 갖기 시작했네요. 뭐의 특징? 인상주의의 특징. 자, 뭐조차도 음악과 문학조차도 시작했습니다. 갖는 것을. 그쵸? 뭘 가져요? 특징을. 뭐의 특징? 인상주의의. 자, 이 차시 끝났고요. 역시 수업 직후에 클래스 카드로 오늘의 수업 내용을 복습하세요. 그리고 수업을 들으면서 책이나, 여러분 지금 책밖에 없죠? 책에다가 잘 여러분 공부한 거를 잘 필기하셔서 우리 얼굴 만나는, 얼굴 보는 날, 만나는 날 가져오셔서 선생님께 보여드리면 공부 열심히 했다고 선생님이 좋은 말 해주시고 좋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는 일도 있을 수 있겠죠. 이상입니다.